반갑습니다. 윌팍입니다. 요즘은 방에서 어떻게 리딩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좀 알려드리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간만에 방에서 어떻게 리딩을 하고 있는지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단 인성정보, 이게 피코그램이네? 이씨, 왜 피코그램을 올려놓고 인성정보를 얘기하고 있지? 어쨌든 피코그램 샀습니다. 샀다가 쭉 샀다가 튀어서 팔고 팔고 다시 눌릴 때 사고 팔고, 요때 샀어야 되는데 못 사고 팔고 남은 거 다 팔고 그랬고, 덕신이피씨를 추천드리진 않았는데 그냥 이렇게 정보하고 이렇게 치기만 했어요. 제가 급하게 매매를 하느라 요때 추천은 따로 안 드렸어요. 근데 저는 매매를 했습니다. 요 시기쯤에 매수, 요거보다 조금 전에 들어갔을 거예요. 2시 39분쯤 체크해보고. 이게 덕신이피씨인가? 요거는 이제 에스와이인데, 제가 지금 이 방이 제 방이긴 한데, 제가 다른 방에 다른 요런 리딩 방이 있어요. 그런 방에 갔다가 거기가 재밌어갖고 요즘 거기서 계속 활동을 하느라 거기서 했던 말을 이제 퍼온 거거든요. 이거는 1920에 걸었는데 1918 뭐냐, 이건 덕신이피씨 얘기하는 거고, 요거 이제 제가 그 방에서 2시 50분에 4290 부근에 안착, 그러면은 안착하면은 몰빵한다 요 말을 한 거거든요. 요게 이제 에스와이라고 설명을 한 거예요. 2시 50분에 이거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거 에스와이에요 라고 설명한 거예요. 그리고 51분에 이제 종배로 한빛레이저를 드렸죠. 제가 종배를 이렇게 치면은 똑같이 쳐볼게요. 종가 베팅, 종배를 이렇게 치면 종가 베팅으로 확인 가능합니다라고 있잖아요. 그러면 올릴게요 살짝. 종가 베팅이라고 쳐요. 그러면 종가 베팅이라고 이렇게 치면 이렇게 뜹니다. 뜨는데 이게 오류가 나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뜨는데, 보면은 이제 1월 13일 3910원에 한빛레이저 들어갔죠. 근데 오늘 한빛레이저가 시외에 현재 지금 6%, 한빛레이저 6%.
보면은 1월 10일 날 케이웨더 3,340원 종가에 종가 베팅으로 드린 거예요. 근데 이게 상한가 갔어요. 케이웨더가 오늘. 그러니까 전 거래일에 드렸던 거 다음날 상한가 간 거죠. 슈피기는 지금 뭐 마이너스 1% 안팎 될 거고, 인성정보는 살짝 튀었었는데 못 팔았어요. 이게 근데 매수가 1983원이죠. 50원대로 알고 있는데 뭐가 오류났나? 뭐 어쨌든 대창도 전거래일에 드렸죠. 대창이 오늘 2.33%, 1328원, 1360원 뭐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보면 되는데, 어쨌든 오늘 추천한 거는 한빛레이저였다. 다시 일로 올라가서 에스와이를 드렸는데 4290 부근에 안착하면 몰빵. 근데 어떻게 됐냐? 에스와이를 쭉 매매를 했어요. 근데 여기가 2시 50분에 이 부분이 4290이에요. 4290에 매수를 하고 어떻게 됐냐? 4290 매수하고 쭉 상승. 4290 안착하면 몰빵 사고 쭉 상승. 이건 덕신이피씨고, 이제 요 얘기를 했죠. 4290 부근 안착, 4290 부근 안착, 쭉 상승. 4290에 샀는데 시외에 4845까지 올랐다. 그럼 얼마냐? 수익률 4290 시외 4845 하면 12%다. 몰빵이라 그랬는데 12%를 먹었다. 4290 부근 안착 몰빵, 안착 시 몰빵. 2시 50분. 요거는 케이웨더 어제 전일 종가 베팅을 줬는데 오늘 상한가를 찍었다. 근데 케이웨더가 왜 없지? 케이웨더가 없을 리가 없는데. 케이웨더. 그러니까 전일 종가 베팅을 추천을 했는데 당일 이날 상한가, 오늘 상한가를 찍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웃기네. 당장에 전일 추천했던 게 오늘 상한가 찍었는데 그때는 아무 말도 없었는데 에스와이 보고 지린다 그래? 아니, 생각해보니 웃기네. 케이웨더 어제 종배 나온 건데 상한가 갔는데 그건 아무 <laughs> 말도 없더니 에스와이 보고 지린다고 하네. 웃기네. 네, 그렇습니다. 덕신이피씨도 지금 거의 상한가를 말았죠. 요게 7.37%인데 시외 7.37%면 이제 장중 상한가까지 시외 최대치가 10%인데 이제 장중 상한가까지가 상한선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눈여겨볼 건 에스와이, 덕신이피씨, 한빛레이저. 한빛레이저는 무슨 종목이지? 대영포장 정도? 대영포장도 아깝다 이거. 실수로 스캘핑으로 엄청 샀었거든요. 엄청 샀었는데 그 전날 엄청 샀었는데 정리를 했단 말이죠. 그걸 그냥 놔뒀어야 되는데. 대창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은 그 저 뭐야 이 방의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다 알려드릴 건데 저한테 본인에 대한 인증을 하셔야 방에 들어올 수 있어요. 이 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누군지 다 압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막 여기다가 비에스도 올리고 막 다 올린단 말이에요. 저는 아까 전에 봤잖아요. 아까 막 비에스 이런 식으로 다 올라오잖아요. 이게 제 매매한 건데 유료 리딩방이 아니면 상관없다고는 하는데 어쨌든 이게 신고를 먹으면은 먹힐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뭐라고 해야 돼? 이게 죄가 아니어도 신고만으로 일단 정지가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들어오는 사람의 모든 신원을 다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제가 정지를 먹지 않았어요. 근데 앞으로 이제 한 명씩 누가 요청해서 들어왔어. 근데 정지를 먹게 돼. 그럼 무조건 그 사람 때문인 거지. 그 사람을 쫓아내야겠죠. 거위의 배를 가른 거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 사람. 이전에 한 번 있었어요. 제가 그때 윤석열 탄핵되기 <laughs> 전이었는데 윤석열 욕했다가 바로 신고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신고 먹었죠. 정지 먹었죠. 그리고 그 사람은 쫓아내고. 돈 벌기 싫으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어쨌든 어쨌거나 저쨌거나 그렇습니다. 이런 상태입니다. 저는 욕을 자주 합니다. 윤석열. 이렇게 올린 거 보고 South Korea's impeached president gets pay rise. 뭐 놀고 먹는다고 탄핵된 대통령이 임금이 인상됐다고 얘기가 나와갖고 욕하는 거죠. 뭐 까야 될 거는 깝니다, 저는. 상대가 누구든. 아, 그때 욕했을 때 금감원장을 욕했었나? 뭐 어쨌든 어쨌거나 저쨌거나 그랬습니다. 뭐 네, 여기까지. 아, 근데 한빛레이저가 무슨 종목이었지? 이게 왜 가지? 이게 지금 갈 모멘텀이 있나? 저는 거의 차트 위주로 보기 때문에 이렇게 모르는 거 있으면은 요 친구나 아니면 다른 그 정보를 빠삭하게 알고 계시는 전문가분들 계신데 그분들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근데 요런 식으로 모르는 거를 좀 편하게 알기 위해서 요런 봇을 만드는 거예요. 코인은 미장 빠지면 빠진대요. 1억? 유리기판 레이저가 무슨 모멘텀이 있냐고. 그니까 그게 무슨 모멘텀이 있냐고. 유리기판 레이저? 뭐 했던 것 같은데 저거. 미국 브로드컴이 유리기판을 도입해서 올랐다네. 내일 얼마나 튈까? 내일 얼마나 튈까요? 4295, 4295, 4295. 전고 부근이네 딱. 4550, 4550은 가야 되는데 적어도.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